안녕하세요. 더드림그룹의 작은거인 정경자입니다. 오늘은 우리 삶의 깊은 질문을 던지는 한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의 책 위버멘쉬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이 책의 부제는 누구의 시선도 아닌 내 의지대로 살겠다는 선언이에요. 이미 제목부터 강렬하죠. 세상의 기준이 아닌 나만의 기준으로 살아가겠다는 다짐입니다. 니체는 기존의 철학과 도덕을 완전히 뒤흔든 사상가였습니다. 그는 인간적인, 너무나 인간적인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같은 책에서 기존의 선과 악의 기준, 종교와 사회의 도덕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가치로 스스로의 삶을 창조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위버멘쉬, 즉 초인이 있습니다. 니체가 말한 초인은 초능력자가 아니라 스스로의 한계를 끊임없이 넘어서는 사람이에요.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방식으로 살아가며 매 순간 더 나은 나로 재창조하는 존재죠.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이 문장 정말 유명하죠? 니체는 시련과 고통 속에서도 진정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고통은 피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를 단단하게 만드는 삶의 도구라는 거예요. 이 책은 단순히 철학책이 아닙니다. 삶의 태도를 다시 세우게 하는 실천서에 더 가깝습니다. 번역자는 원전의 딱딱함을 벗기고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우리가 바로 느끼고 실천할 수 있도록 풀어냈습니다. 책의 각 장은 이렇게 구성돼 있어요. 1장에서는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2장에서는 당신이 만나는 모든 얼굴이 당신을 만든다. 그리고 3장에서는 그대의 시선이 삶의 크기를 정한다. 이 세 문장만으로도 위버멘쉬가 어떤 삶을 말하는지 느껴지죠? 결국 니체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단 하나예요. 절망과 한계를 어떻게 뛰어넘을 것인가? 그는 위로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안에 있는 힘을 직접 발견하고 그 길을 열어라. 삶은 끊임없는 도전의 연속이지만 그 속에서도 자신만의 기준으로 당당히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위버멘쉬의 정신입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가 그 정신으로 조금 더 단단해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작은거인 정경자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니체가 말하는 고통을 내 편으로 만드는 법 편으로 이어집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